얼마 만에 이 대지를 촉촉히 적셔주는 비님께서 오셨습니다. 정말 비님이십니다. 이렇게 공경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는 이 만물을, 이 마른 이 땅에 이 만물을 촉촉한 땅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 힘은 비가 아니면은 또 무엇이겠습니까? 오로지 이 땅을 저 넓은 하늘의 크기만큼 넓은 이 땅에 이렇듯 마치 새단장을 한 새색시의 모습처럼 시원하고 또 단아하게 빚은 모습으로 나타나신 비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존재에 하느님 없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아, 비도 오고 너무나 좋습니다. 예, 우리의 저 호프이신 꾸니께서 예, 정, 정자를 하고 있습니다. 정자를. 저렇게 원래 모습이 저렇게 차분하게 앞발 내밀고 있는 모습인데, 통 그동안에 저도 어, 이렇게 보지를 못했는데 어, 얘도 약간 시원하다는 느낌을 가지는 것 같네요. 아, 우리 꾸니 볼수록 귀엽습니다. 제가 보니까 지난 밤, 지난 지난 밤에 어떤 모녀분이 지나가면서 저보고 꾸니 그 고양이 거기 있느냐고 그러길래 네 그러니까 손에서 어, 간식, 간식 하나를 떠오더니 어, 우리 꾸니가 알았는지 그 간식이 하니까 그 엄마를 아는 척 하면서 아 하고 울 때 배꼽이 빠지는 듯 했습니다. 어머나, 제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 펜을 만들어서 저렇게 어, 어, 우는 소리를 내면은 저 간식을 받아 먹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으로 어, 울고 그 친근감을 나타낸다는 것에 깜짝 놀랐습니다. 예, 우리 꾸니가 친화력이 없는 건 아닌데, 예, 워낙 고고하셔가지고 어, 제가 그런 부분까지 미리 못 봤습니다. 하여튼 아무튼 우리 꾸니는 너무나 귀엽고 정말 이렇게 주님께서 아, 이 모든 날에 이렇게 어, 착하고 멋진 우리 꾸니를 보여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는 정말로 기쁨과 사랑과 어, 희망의 나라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아침 기도 바치겠습니다. 천주여, 나를 사랑으로 내시고 나에게 영원 육신을 주시어 다만 주를 위하고 사람을 도우라 하셨나이다. 저는 비록 죄가 많사오나 아, 주님께 받은 몸과 마음을 오롯이 받아 바쳐 찬미와 봉사하여 제물로 드리오니 어여삐 여기시어 받아들이소서. 우리 주 천주께 권세와 영광 지혜와 구삼이 사오니 찬미와 감사와 존경을 영원히 받으소서. 죽은 모든 이들의 영혼이 천주의 자비하심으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죽은 모든 이들의 영혼이 천주의 자비하심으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죽은 모든 이들의 영혼이 천주의 자비하심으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또 이 새 아침 새날을 맞이하는 저희에게 용기와 힘을 주시는 우리 주 그리스도님, 이 아침의 이 새롭고 정결한 마음으로 오늘도 하루를 이웃과 함께 조심스럽게 살아가며 저의 하루를 주님께 봉헌하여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 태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이 아, 시원함. 아, 그동안 너무 덥긴 더웠는데 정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네, 끝까지 앉아 있습니다. 아, 저런 모습이 정말로 얼마만인지 모릅니다. 우리 꾼이 예쁜 꾼이, 예, 어, 약간 지금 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